와!
와!
좋습니다.
와, 오늘 머리 저렇게.
걸리안 먼저 할 거예요? 걸리안 먼저 할 거예요?
아하.
머리통부터 뿌리자, 머리통.
오.
하겠습니다.
와, 레전드.
쓰레기통 맞아요. 더 열심히 한다는 마인드로.
와.
와! <laughs> 역시 이시원 잘할 줄 알았습니다.
어, 이뻐, 이뻐, 이뻐.
역시 이시원 잘할 줄 알았습니다.
아.
와!
와.
<laughs>
해지 남았습니다. 해지 남았습니다. 아, 근데 젖었는데 이쁘네.
이쁘게 생긴 애들은 뭐래도 이쁩니다.
맞습니다.
와, 걸리안 진짜 예쁘다.
아, 햇지 어디 갔어, 햇지? 햇지 어딨어? 나 같으면 여기서 마티니 노래 맞춰서 춤추겠다. 나 같으면, 나 같으면 여기서 마티니 춤춘다, 얘들아.
쟤네 그런 센스 없습니다. 혜지야, 들어가자.
그래야 올라가는 거야.
아, 그게 유잼일 것 같습니다.
어?
오.
나 같으면 여기서 마티니 춤춘다고! 옳지!
잘한다. 야, 저거 내 비키니잖아.
햇지 하겠습니다.
이년아, 벗고, 벗고.
어, 비키니, 비키니.
비키니 제 겁니다. 잠깐만요.
오실장 비키니.
헤이, 마티니.
오늘, 아, 림 실장이 베낄까요?
야, 내, 내 비키니 벗어, 이년아.
오실장 비상.
야, 앞뒤로 다.